안녕하세요. 체육학 박사 오쌤입니다. 오늘은 단 음식 섭취와 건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단맛을 좋아하지만 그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건강 문제를 걱정하곤 하죠. 특히 음료수에 포함된 당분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단 음식은 우리의 삶에 작은 즐거움을 주지만 과도한 섭취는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 체육학적인 관점에서 다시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를 과학적으로 접근해보고 건강을 유지하면서 단맛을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 음료수의 당분 함량과 건강 영향. 많은 사람들이 갈증 해소를 위해 탄산음료나 과일 주스를 즐겨 마시는데요. 여기엔 액상과당이라는 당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액상과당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우리 몸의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비만, 당뇨병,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또한 액상과당은 고체 형태의 당분보다 체내 흡수 속도가 빠르고 포만감을 주지 않기 때문에 과도한 섭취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체육학 박사의 팁. 음료수를 마실 때는 무가당 음료나 물로 대체하세요. 갈증 해소를 위해 물을 충분히 섭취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운동 후에는 당분이 높은 스포츠 음료보다는 전해질이 포함된 저당 음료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2. 고체 형태의 당분 섭취. 빵과 과자. 빵, 과자 같은 고체 형태의 당분은 음료에 비해 포만감을 줄 수 있지만 여기에도 함정이 있습니다. 이런 음식은 정제된 탄수화물이 많아 칼로리가 높고 필요한 영양소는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식이섬유와 함께 섭취하면 당 흡수 속도가 느려지긴 하지만 지나친 섭취는 결국 비만과 만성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체육학 박사의 팁. 고탄수화물 음식 대신 통곡물 기반의 간식을 선택하세요. 간식은 한 번에 많이 먹기보다 소량씩 나누어 섭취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탄수화물이 포함된 음식은 운동 전후에 적절히 섭취하면 에너지 보충에 효과적입니다. 3. 단맛에 대한 갈증 해소 건강한 대안. 단맛을 완전히 끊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건강한 대안으로 단맛을 충족할 수 있습니다. 천연과일, 견과류, 그리고 다크 초콜릿은 건강을 유지하면서도 단맛을 즐길 수 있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체육학 박사의 팁. 천연과일, 사과, 베리류 등은 자연적인 당분과 함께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를 제공합니다. 다크 초콜릿 카카오 함량이 70% 이상인 초콜릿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고 소량으로도 단맛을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허브티. 설탕 없이도 향긋한 단맛을 느낄 수 있는 허브티나 과일향 차를 추천합니다. 4. 운동과 당분 섭취 균형 잡힌 에너지 관리. 운동 후에는 에너지를 회복하기 위해 적절한 당분 섭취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과도한 당분은 오히려 체중 증가와 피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체육학적으로 볼 때 운동 후에는 단순 당분보다는 복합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함께 섭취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체육학 박사의 팁. 운동 직후에는 바나나나 고구마 같은 자연적인 당분 섭취를 추천합니다.
단백질 쉐이크를 마실 때 설탕 함량이 낮은 제품을 선택하세요. 에너지가 필요한 경우 꿀 한 스푼을 따뜻한 물이나 차에 섞어 섭취하는 것도 좋습니다. 5. 생활 속 당분 섭취 줄이기 실천 가능한 방법. 라벨 확인하기. 제품을 구매할 때 라벨을 꼼꼼히 확인하여 당 함량이 낮은 제품을 선택하세요. 음료 대체. 설탕이 들어간 음료 대신 물이나 탄산수를 선택하세요. 자연식 중심 식단. 가공된 간식보다 신선한 과일, 채소, 견과류로 구성된 식단을 유지하세요. 홈메이드 간식 만들기. 설탕 함량을 조절할 수 있는 홈메이드 간식을 만들어 보세요. 마무리. 단맛, 건강하게 즐기세요. 단맛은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지만 과도한 섭취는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음료와 간식을 적절히 선택하고 운동과 식단의 균형을 유지한다면 단맛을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로 큰 건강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식단과 운동에 건강한 선택을 더해보세요. 감사합니다.